예, 위대한 노트 가족사를 담는 자서전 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인생 곡선 그리기부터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인생 곡선은 인생을 돌이킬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한다는 말씀은 가장 효과적이고 좋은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써보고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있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잘 사용이 안 될 겁니다. 그런데 어느 자서전 강의든 같다고 하면 거의 90% 이상이 인생곡선 그리기를 합니다. 그만큼 유용한 도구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인생곡선 그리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좌측은 태어난 날, 오른쪽은 좌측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나이가 들어가는 겁니다. 선을 가운데 쭉 그으시고, 그리고 위쪽은 좋았던 것입니다. 좋았던 일, 기뻤던 일, 보람찼던 일, 하여간 긍정적인 일. 아래쪽은 부정적인 일들입니다. 슬펐던 일, 화났던 일, 내 삶을 꼬이게 했던 사건, 나를 힘들게 했던 일들, 선택, 결정, 그런 것들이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쭉 생각해보고 그 나이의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점을 먼저 쭉 꾹꾹 찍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인생 곡선을 그릴 때 처음부터 한 살부터 시작하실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비효율적입니다. 먼저 내가 살아온 과정 중에 변곡점, 인생의 전환점이 됐던 중요한 일들 뭐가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부터 찍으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직장의 취업, 결혼, 자녀 낳은 일. 저 같은 경우에 아픈 경험 중에 IMF 때 보증 섰던 일, 그래서 가정적으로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던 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벌써 몇 가지 생각났지 않습니까? 이런 살아오면서 나름 중요했던 일들, 이 일들과 관련해서 점을 쿡쿡쿡쿡쿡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좋았던 일, 내 생애 최고 무슨 상 받았던 때, 잘 나갔던 때, 소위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그런 때를 또 쭉쭉 찍어보고, 또 밑에 그때는 정말 잘못해서 힘들었어, 이렇게 생각나는 일들도 또 찍어봅니다. 대충 인생곡선은 한 20개 정도 찍는 게 좋습니다. 점이 한 20개 정도 되면 좋습니다. 처음에 한 10개 정도 이렇게 아래 위로 한 10개 정도 이렇게 찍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심하게 좋았거나 굉장히 행복했거나 혹은 심하게 나빴거나 굉장히 나빴거나 결정적인 실수였거나 뭐 이런 부분들은 더 밑으로, 조금 행복했던 건 조금 위에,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조금 힘들었을 때는 조금 밑에, 이렇게 가운데 선과 차이가 편차가 클수록 더 깊어지고 더 높아지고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점들을 먼저 한번 쭉 찍어 보시죠. 그런 다음에 그 점들을 참고해서 그 점 주위를 이렇게 선을 한번 그려 보시죠. 꼭 점을 이렇게 연결하는 것은 아닙니다. 점을 연결하는 것도 삶을 살아온 과정을 살펴보는데 중요한 요소이긴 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점을 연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3년 전에 저 같은 경우에 IMF 오기 3년 전에 보증을 섰습니다. 그런데 그 보증의 여파가 1년 정도, 2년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IMF 오기 바로 직전 1년 정도에는 보증선 이자가 그 회사 경영이 어려워지면서 납부가 안 되었습니다. 보증을 쓸 당시는 그로부터 2년 정도까지는 그 보증이 제 삶에 무슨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2년 정도 지나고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이자 납부가 제가 보증 섰던 관계자가 운영하던 회사가 이자 납부가 안 되기 시작하면서 구체적으로 저에게 경제적인 압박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IMF가 오면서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회사 부도나고 이렇게 되면서 급전직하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경우에 보증선계 현실적으로는 선보다 밑에 있는 선택이었지만 이 밑에 있었던 선택이 바로 보증을 서는 순간 급전직하한 것은 아니지요. 한 2년 정도 지나서 되었으니까 제가 그 전까지만 해도 다른 사람 보증을 서줄 수 있을 만큼 형편이 괜찮았습니다. 위에서부터 오다가 보증점을 지나서 2년 정도 지나면 이렇게 하향 곡선을 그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점이 밑에 있다고 삶 자체가 밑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나름대로 점들을 한번 쭉 찍어 보시고 그 점 주위로 어떤 부분은 점이 찍히는 순간 급전직하, 예를 들어 복권에 당첨되었다, 이런 거는 당첨되는 순간 경제적인 측면만 보면 바로 향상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경우에 선을 꼭 곡선으로 그려야 하는 것도 아니고 꼭 점을 연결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점부터 찍으시고 그 점을 참고로 여러분들께서 살아온 인생 곡선을 한번 쭉 그려보시면 삶의 기복이 어떤지 대체적인 윤곽을 보실 수 있다 하는 취지에서 인생곡선 그리기를 먼저 마련했습니다. 이제 인생곡선 점찍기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죠.